연세대학교 신학대학원이 4일 신학대학원 60주년 기념 채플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수요 학생 예배와 함께 진행된 채플에는 재학생과 졸업생 등이 참석했고, 학교 졸업생이자 대명감리교회 김영호 원로 목사가 설교를 전했습니다. 대학원 김현숙 원장은 60년간 이어온 학과 운영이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이었다고 고백하며 한국교회 부흥을 위한 선학의 노력을 잇기 위해 신학생을 양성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60년 동안 사실은 한국 사회와 세계 글로벌을 위해서 노력했던 그런 시간이었고요. 그 기간 동안 연쇄신학은 세계 41위 그리고 국내 1위에 굉장히 높은 성과를 이뤘고 한국 사회의 어떤 민주화라든가 혹은 한국 사회의 어떤 부흥을 위해서 노력한 그런.
연세대 신학대학원은 1915년 개교한 연세대 학사 과정인 신과대학에 이어 WCC의 지원을 받아 1964년 개원했습니다. 국내 최초로 기독교 교육학 석사 학위를 수여했으며 이를 시작으로 국내 기독교계와 사회에 영향을 미친 리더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2015년 시작한 외국인 특별 전형인 GTI 과정을 개설해 현재 외국인 학생들은 이곳에서 학위 과정을 밟고 있으며 글로벌 christian 리더로 성장하고 있습니다.